안녕하세요. 정이꽃가든입니다. 저희는 롯데택배로 나가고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혼자 하다 보니 속도가 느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문은 문자로 해주시고 주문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낮에는 택배 작업으로 문자가 늦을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꽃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꽃쇼핑도 하시기 바랍니다. 슈퍼벨, 칼리브라코아, 불리는 이름도 많은 밀리언벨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요번에는 밀리언벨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총 4가지 색상 겹꽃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 하시면 10,000원입니다. 네, 보라겹 1번이고요. 그리고 옆에는 2번 분홍입니다. 분홍겹 2번이고요. 그리고 3번 노랑, 네, 노랑겹 3번입니다. 너무 이쁘죠? 네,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랐고요. 4번 하양입니다. 하양겹. 네, 이렇게 보시면 분홍색 <laughs> 포인트가 들어간 친구들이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분홍색으로 이렇게 살짝 나와 있다는 거. 네, 이렇게 총 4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보기에는 되게 연약해 보이는데, 네, 어느 정도의 내한성이 있어서 베란다 활동, 네, 잘하는 친구입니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네, 물도 좋아하는 친구라서 네, 물 잘 챙겨주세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발레리나가 춤을 추듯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후쿠시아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안정맞게 네, 짱짱하게 잘 자란 후쿠시아이고요. 네, 1번 보라였습니다. 보라는 이렇게 홀꽃이고요. 네, 2번 분홍겹이고요. 네, 분홍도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요번에 이렇게 한 판에 두 가지 색상이 네, 섞여서 <laughs> 네, 입고가 되었어요. 그래서 꽃이 피어 있는 친구들은 색상 구분이 가능하고요. 네, 아마 꽃몽오리 친구들은 조금 힘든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꽃몽오리만 있는 친구들은 아마 랜덤으로 갈 수 있다는 점 네, 말씀드리고요. 될 수 있으면 색상 구분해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시아는 여름에 조금 약한데요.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한 장소에서 관리해 주시면 여름도 거뜬히 잘 보내는 친구입니다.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별 모양의 작은 꽃이 가지마다 이쁘게 피우며 달달한 향기까지 뿜어대는 엑사콤, 향기가 좋아서 인기가 많은 엑사콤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6,000원, 두 포트 하시면 12,000원입니다. 네, 흰색과 보라색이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각각 한 포트씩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초록색 잎이 너무 더 청량감을 주는 것 같고요. 네, 보라색도 너무 이쁘지요. 저도 예전에 보라색을 키운 적이 있었는데요. 삽목도 잘 되고 정말 이쁘게 잘 자라더라고요. 네, 보라색, 하얀색. 네, 그리고 엑사콤 중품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중품 15cm 이렇게 보라색 예쁜 화분에, 네, 플라스틱 분에 식재가 되어져 있는데요. 오늘 착한 가격 12,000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엑사콤 중품 보라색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요? 네, 이렇게 화분 색깔도 색상도 너무 이쁜 것 같고요. 네, 너무 이쁜 엑사콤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친구예요. 네, 엑사콤 추위에는 약한 식물이기 때문에요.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인기가 많았던 리시안셔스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보라색이 수량이 조금 적어요. 그래서 보라색만 주문 주시면 안 되고요. 보라색과 분홍색을 믹스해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이고요. 네, 리시안셔스 직사광선 피해 주시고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털씨 같은 꽃잎이 매력적인 아게라텀, 네, 보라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아게라텀 정말 매력적인 친구고요. 정말 잘 자라는 친구입니다. 삽목도 잘 되고요. 네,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인데요. 이렇게 네, 꽃이 너무 신비롭지 않나요? 네, 꽃이 활짝 피면 이렇게 네, 털실을 이렇게 공처럼 해놓은 것처럼 너무 이쁜 친구입니다. 아게라텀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예쁜 꽃도 피워주고 노지 활동도 잘하는 후룩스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난번에는 꽃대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핑크색은 네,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서 색상 구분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하얀색에 파란색 무늬도 있고요. 네, 하얀색 꽃을 피우는 친구도 있습니다. 후룩스, 네, 꽃몽오리인 상태의 친구들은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제가 색상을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게, 네, 색상이 구분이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후룩스, 네, 노지활동 잘하고요. 요번 올해 심어 놓으시면 내년에는 정말 대품으로 자라는 친구이기 때문에요. 키우는 재미가 있는 친구입니다. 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별 모양의 예쁜 꽃을 피워주는 차이나 자스민, 네, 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너무 예쁜 꽃도 피워주고요. 향기가 좋아서 너무 좋은 친구입니다. 네, 이렇게 꽃몽오리 때는 네, 핑크색 네, 이었다가요. 꽃이 피면 이렇게 하얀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네, 차이나 자스민 덩굴성으로 늘어지게 키우셔도 좋고요. 그리고 햇빛이 잘 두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세요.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합니다. 행복한 나날이라는 꽃말을 가진 세작 베고니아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행복한 나날 되세요. 세작 베고니아 15cm 중품으로 입고가 되었고요. 네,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세작 베고니아는 네, 새의 혀를 닮았다고 해서 세작 베고니아라고 불리는데요. 정말 그런가요? <laughs> 네, 세작 베고니아. 베고니아 종류가 키우기도 좋고요. 성장 속도도 빨라서 키우는 재미가 있는 친구입니다. 색상은 하얀색, 분홍색, 빨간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빨간색이 네, 두 포트 있고요. 분홍색은 세 포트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하얀색은 네, 6포트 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세작 베고니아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겹꽃 에키네시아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대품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네, 조금 무겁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 20cm 될까요? 20cm 넘을 것 같은데요. 네, 에키네시아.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너무 무겁네요. 잠깐 내려볼게요.
네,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네, 지금 꽃몽오리도 많이 올려주고 있고 이렇게 꽃도 피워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요? 네, 이렇게 꽃이 활짝 핀 모습이고요. 네, 에키네시아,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노지 활동 정말 잘하는 친구예요. 정원에 식재하셔도 좋고요. 또 화분에 키우셔도 멋스러운 친구입니다. 오늘 이 시간 착한 가격 한 포트에 2만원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노지 활동 잘하는 팝콘 수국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12cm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이렇게 네, 팝콘 수국 예쁘게 꽃이 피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한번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보라색, 네, 여기는 또 푸른색, 네, 파란색으로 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대짜리도 있고요. 또 여기는 핑크색, 네, 핑크색, 이렇게. 네, 여기는 또 보라색, 네, 푸른색 계열. 네, 이렇게 색상이 보시면 좀 다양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푸른색, 분홍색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도 분홍색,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팝콘 수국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루엘리아입니다. 그래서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키가 커서 포장은 힘들지만요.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시니까요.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15cm 중품이고요. 이제 꽃대를 이렇게 올려서 아마 이제 받아보시면 하나 둘 꽃을 피워줄 것 같습니다. 네, 한 포트에 9,000원 상품입니다. 네, 이렇게 꽃대 올려주고 있어요. 네, 보라색 꽃을 피우는 루엘리아이고요. 정말 키우기 좋고 가성비 좋은 친구입니다. 삽목도 잘 되고 물꽂이도 잘 되는 친구예요. 네, 여름에 피는 꽃이기 때문에 정말 청량감을 줄 수 있는, 네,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예쁜 꽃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꽃은 꼭 나팔, 네, 꽃을 닮은 보라색 꽃을 피우는 친구. 네, 루엘리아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예쁜 하늘색 꽃을 피워주는 플럼바고가 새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또 품절되는 바람에 마음을 졸였던 친구인데요. 다시 입고가 되었습니다. 15cm 중품으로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네, 플럼바고는 키가 높게 자라기 때문에 가지치기 하시면서 키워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꽃망울 올려주고 있고요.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플럼바구 12,000원입니다. 파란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메리칸 블루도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15cm 중품이고요. 한 포트에 네, 착한 가격 10,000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아메리칸 블루 이렇게 꽃도 많이 피워주고요. 정말 풍성하게 잘 자란 친구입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내한성이 좀 약해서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연분홍 로벨리아, 네, 핑크 로벨리아 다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친구도 인기가 많아서 네, 품절되었다가 다시 또 재입고가 되었었는데요. 네, 너무 이쁘지요? 네, 15cm 이렇게 저면관수분에 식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로벨리아 중품, 네, 연핑크고요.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파란색 로벨리아 소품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오늘의 시간 3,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벨리아 파란색도 너무 이쁘지요? 네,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네, 자연 발화도 잘 되고 씨앗 파종도 잘 되는 친구입니다. 로벨리아 꽃이 커 보시고요. 네, 꽃이 많이 시들면 그때 조금 짧게 잘라주시면 또 새로 올라와서 네, 또 꽃도 예쁘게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또한 하얀색 꽃을 피워주는 꽃치자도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네, 찾아주셔서 계속 입고가 되고 있는 꽃치자인데요. 15cm 중품이고요. 이렇게 꽃망울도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조금 기다려주시면 예쁜 꽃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여기 꽃치자 소품도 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소품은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네, 꽃치자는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대성목수국 레몬라이트, 네, 새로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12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꽃대 올려주고 있어요. 네, 한 포트에 7,000원이고요. 크림색의 꽃이 피어서 연노랑으로 네, 물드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연노랑으로 물들어가는 친구고요. 개화 시기는 6월부터 10월까지, 네, 가을까지 꽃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네, 높이는 한 60에서 80cm 정도 네, 자란다고 합니다. 그린 라이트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라임색 꽃이 피어서 점차 연핑크색으로 물드는 친구인데요. 12cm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이 친구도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네, 1m 내외로 자라는 작은 수형을 가진 외성 목수국입니다. 네, 목수국 특유의 개화 시 처지는 현상을 개선해서 꽃이 만개에도 네, 줄기가 늘어지지 않고 곧은 수형을 유지하는 신품종 수국인데요. 네, 그린라이트 그리고 레몬라이트. 네, 작은 키에도 개화량이 놀라울 정도로 네, 풍부해서 또 화분에 식재하셔도 좋은 상품입니다. 네, 노지활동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향기도 은은하니 좋은 노랑 장미입니다. 노란색 꽃이 너무 이쁜 친구인데요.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이렇게 노란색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네, 장미는 노지 활동 잘 되는데요. 추운 지역에서는 멀칭이나 비닐 등을 좀 덮어주시면 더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노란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노랑 장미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잎세상이 화려한 칼라디움이 네, 입고가 되었습니다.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지난 시간에 또 수량이 부족해서 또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재입고가 되면서 또 색상이 좀 이렇게 달라졌어요. 네, 1번 붉은 톤에 네, 붉은 잎사귀에 가에 초록색 네, 테두리가 있는 친구 1번이고요. 네, 2번은 붉은색에 가에 초록색 네, 이렇게 테두리가 있지만 안에 이렇게 또 무늬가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3번 네, 초록색 바탕에 빨간색 무늬가 있고요. 그리고 4번 네, 약간 그린색 톤에 네, 빨간색 무늬가 있는 이렇게 네, 친구입니다. 이렇게 색상이 조금씩 달라요. 1번, 2번, 3번, 4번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수량은 2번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5포트 정도 되고요. 네, 이렇게 칼라디움 실내 식물이고요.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네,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헛꽃으로 피는 카랑코에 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연핑크색이고요. 여기는 빨간색, 그리고 여기는 투톤이라고 할게요. 하얀색과 노란색이 네, 섞여 있는 색상이고요. 그리고 노란색, 여기는 진분홍. 네, 이렇게 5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랑코에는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고요. 겨울에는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잎이 두껍기 때문에요. 잎이 말랑말랑해지면 네, 그때 물을 주시면 되고요.
네, 키우기 좋은 카랑코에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파란색 나비가 날개를 펴고 앉아있는 듯한 예쁜 모습을 꽃을 피워주는 네, 초연초입니다. 네, 이렇게 10cm보다 작은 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네, 파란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친구이고요. 네, 다른 색상의 초연초를 보면 좀 이렇게 늘어지면서 자라는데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무처럼 자라고요. 여리해 보이지만 이렇게 자랄수록 목대로 네, 자라는 친구입니다. 네, 파란색 초연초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보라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솔잎 도라지입니다. 솔잎 도라지도 인기가 많아서 계속 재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이제 남은 수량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꽃의 수명은 짧지만 계속해서 꽃망울을 올리기 때문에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네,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가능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합니다. 솔잎 도라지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꽃대 올려주고 있는 파라디시카, 네, 드디어 입고가 되었습니다. 파라디시카 호야 지난번에 판매했을 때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셨는데요. 네, 제가 바로 또 입고를 못해서 죄송하고요. 네, 이렇게 꽃대에 물려있는 친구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네, 이렇게 대품 사이즈고요. 네, 파라디시카 호야. 네, 한 포트에 16,000원입니다. 가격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네, 16,000원으로 측정했고요. 지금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꽃대 이렇게 네, 빠르게 올려줄 친구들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꽃대가 꼭 이렇게 오디처럼 생겼죠? 네, <laughs> 이렇게 많이 꽃망울을 많이 이렇게 네, 다 꽃대고요. 네, 호야는 꽃이 시들었다고 해서 꽃대 저대 잘라주시면 꽃을 못 보니까요. 네, 피었던 자리에서 또 꽃대를 올려주는 친구입니다. 네, 파라디시카 호야 한 포트에 16,000원입니다. 호야입니다. 네, 광택나는 잎과 별을 닮은 네, 별 모양 꽃을 피워서 인기가 많은 친구인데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덩굴성으로 쭉쭉 뻗어서 자라고 있어요. 네, 그리고 호야 같은 경우는 네, 꽃대가 생기고 나면 그 꽃대는 잘라주시면 안 됩니다. 한번 꽃이 피었던 자리에서 계속 꽃을 피워주기 때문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점점 자라고 있는 호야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보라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버드 마편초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마편초는 노지활동 정말 잘하고 또 번식도 너무 잘하는데요. 저희 집 정원에서도 여기저기 올라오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한들한들 바람에 날리는 모습이 정말 이쁜 친구인데요. 네, 키우기도 좋고 번식력도 좋은 마편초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연분홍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무늬 바늘꽃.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잎사귀에 네, 연핑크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이고요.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잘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합니다. 무늬 바늘꽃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체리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체리 세이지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현재 꽃몽오리 열심히 올려주고 있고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예쁜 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체리 세이지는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가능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합니다. 폐 무늬가 수채화를 닮은 네, 수채화 고무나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15cm 중품이고요. 네, 한 포트에 9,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잎의 무늬만 봐도 너무 이쁘네요. 네, 공기정화 식물이고요. 네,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수채화 고무나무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동글동글 귀여운 수박 페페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수박 페페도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인데요. 네, 동글동글 수박 무늬가 너무 귀엽죠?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은은한 햇빛이 들어오는 곳에서 관리해 주세요. 마블 스킨답서스입니다. 정말 싱그러운 친구인데요. 네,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더 멋진 친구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마블 스킨답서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 친구도 실내에서 네, 키우기 좋은 친구이고요. 공기정화 식물로도 좋은 친구입니다. 주방에 놓고 키우셔도 좋고요. 네, 보통 보면 에어컨 위에 네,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또 날씨가 더우니까 네, 수경식물로도 좋은 친구입니다. 마블 스킨답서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미니 홍콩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점점 날씨가 더워지니까 네, 초록색 식물들이 자꾸 눈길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laughs> 테이블 위에 올려놔도 이쁘고요. 네, 거실 한쪽에 이렇게 장식해 두어도 시원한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새순 올리고 있는데요. 너무 귀엽네요. 네, 미니 홍콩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연핑크색 꽃을 피워주는 쿠페아, 네, 핑크 쿠페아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500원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보라색, 네, 쿠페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라색 꽃을 피워주는 친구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보라색과 핑크 이렇게 한 세트로 구입하시면 6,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페아는 1년에 9번 꽃을 피워준다고 해서 구피아라고도 불리우는데요. 키우기도 쉽고요. 네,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핑크색 꽃을 피워주는 자주사랑초입니다. 네, 잎의 보라색 무늬도 참 매력적인 친구인데요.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네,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이렇게 네, 서너 포트 합식해서 풍성하게 즐기셔도 좋고요. 또 금방 번식하기 때문에 네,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활동 가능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구근 식물입니다. 네, 많이 풍성하게 자라며 구근을 네, 이렇게 좀 나눠서 식재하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자주사랑초 3,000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